몽디보님 어서오세요. 아, 50연승을 인제 엠블럼을 보신 분들이 계시구나. 아, 유튜브에 50연승 올라가는 영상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할까요?
정말 필 받았을 때 테마파크에서 연승을 했고요.
7,
야, 요즘, 야, 뉴타운 풀템으로 들고 다니는 분들 많네. 당고개님 어서오세요. 무탈, 더블, 와우, 야우! 엄청나구만.
10, 더블,
더블 8,
9,
9. 마르코 센수시오님 어서오시고요. 네, 김정은직님 어서오시고요.
대박! My turn! 더블, 12, My turn!
빨, 딱! 빨, 딱!
2,
그렇지.
도시를 인수했어요. 더블,
더블 세 번도 문제 없다. 이러면 되지, 뭐. 뉴타운! 아, 뉴타운 여기서 터졌으면 진짜 레알 15지는 거였는데, 진짜. 개 오지는 거였는데. 노래 제목, 애프터 쇼크. 애프터 쇼크입니다. 자, 울두가 먼저 스킬이 터졌고요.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오! 호우호우호우. 야, 이러면 큰일이다. 허허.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야, 이게 뭐야, 이게 뭐람! 따이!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미쳤네, 울두 이거 아주. 어? 야, 개노답이네. 어? 답 안 나와. 야, 야, 야! 뭐해, 임마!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야, 확성기까지 터지는 건 아니겠지. 어이, 쓰벨 거?
더블,
미쳤.
포춘 카드.
야, 울두 주작에 진짜 참 아주, 어? 이가 없네. 와, 울두가 폭주하면 무서운 이유죠. 야, 이거 완전히 뭐, 제 손을 못 쓰겠습니다, 이러면은. 어우, 야, 이거 도시 체인지로 관도까지 위기네. 어우, 씨. 야, 일단 막아야 되는데. 어우, 야, 거기서 그렇게 더블 12가 나오면 어떡하냐.
12,
아, 큰일이네, 이거.
랜드마크 더블, 12,
자, 막을 수 있는 기회가 그래도 생겼습니다.
My turn!
8! 따스! 따스! 자, 우선 급하게 막았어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여기서 뉴타운이랑 빨딱이 다 터졌으면 좋겠다.
도시를 인수했어요.
아! 위기예요, 위기입니다.
7,
위험해!
예.
확성기 또 터지면 지겠는데, 이번엔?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안 터져서 다행이고.
아, 야, 주사위 갑자기 이렇게 튀냐? 미치겠다. <laughs> 야, 이거는 뭐, 어떻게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지. 야, 참. 이거는 운영자가 와도 못 이긴다. 와. 야.